5월 19일 주일 광고입니다. 이번 주도 성경을 완독하신 분들이 계셔서 소개합니다. 직분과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이미영, 송부재, 박상융, 서현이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내 인생의 스승 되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봉사자의 주일로 드립니다. 2024년 셀장 야유회가 5월 25일 이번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 오전 9시 30분에 교회에서 출발하며 장소는 전주 수목원과 한옥마을입니다. 모든 셀장님들은 꼭 참석하셔서 기쁨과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4년 2분기 새가족 수료식이 5월 26일 3부 예배 때 이곳 헤브론홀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수료식 대상자는 33명이며 당일 수료식에 참여하시는 새가족을 위한 점심 식사가 오후 1시 40분 2층 초등부실에서 따로 진행되오니 해당되시는 새가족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팀 전체 모임 및 교육이 5월 26일 오후 4시 30분에 베셀홀에서 진행됩니다. 예배팀에 소속된 모든 지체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부 주일 모임이 6월부터 매주 오후 12시에 청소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은혜 가득한 모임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청소년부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비전트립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시니어팀에서 6월 17일 월요일부터 20일 목요일까지 제주도로 비전트립을 떠납니다. 대상은 75세 이상의 성도님이며 참여 신청은 지하 1층 로비에 있는 신청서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박종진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국팀에서 7월 22일 월요일부터 8월 7일 수요일까지 미국으로 비전트립을 떠납니다. 비전트립을 갖는 모든 팀의 은혜로운 일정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 모임을 안내해드립니다. 화요 치유 기도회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베셀홀에서, 목요 중보 기도회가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30분 베셀홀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은혜와 열매가 있는 기도 사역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골프 선교팀에서 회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김승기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운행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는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시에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실 수 있는 분은 이영미 전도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설거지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1회 이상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은 지하 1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신청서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놓치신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오늘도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